안녕하세요. 날마다 미국 주식 레버리지 ETF 구매하는 남자 데레사남입니다. 저는 날마다 QLD를 80달러씩 매수를 하고 있고요. 만약에 급락이 나온다면 soxl과 TQ도 날마다 구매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예수금은 30%를 모아놓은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밤에 또 미국장에 다양한 뉴스들이 있었죠. 그 중에 가장 큰 거는 저는 이제 반도체 ETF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미국의 또 하나의 대표적인 반도체 기업이죠. 어닝 미스가 나왔습니다. 요즘같이 반도체 뭐 엔비디아라든지 뭐 TSMC라든지 뭔가 다양한 그 기업들이 이 어닝 비트를 하는 그런 어떤 시기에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는 이렇게 어닝 미스가 나와서 시장에 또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유하고 있는 soxl도 어느 정도 지금 굉장히 많이 하락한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렇기 때문에 개별주는 저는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개별주, 제가 예를 들어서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를 투자를 했다면 지금 굉장히 손실을 많이 보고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가 아닌 다양한 반도체 기업들의 평균, 즉 평균적으로 시장이 우상향한다라는 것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미국의 어떤 그 성장성을 이끌어 나가는 다양한 기술주들을 모아놓은 QQQ, 그리고 이 반도체 기업, 이 반도체 산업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발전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SOXX를 레버리지로 추종하는 SOXL과 TQQQ 그리고 QLD를 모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QLD는 계속해서 제가 80달러씩 구매한 결과 지금 약 171주 정도 이렇게 모이게 되었고요. soxl 786주, TQ 178주 이렇게 지금 모이게 되었다. 100% 이상으로 올라갔었던 soxl의 수익이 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의 어닝 미스로 인해 가지고 98.7%로 떨어지게 됐는데 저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오르든 내리든 오늘도 QLD를 80달러로 구매를 할 거고요. 아직은 soxl과 TQ를 구매하기에는 시장이 많이 떨어지지 않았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금 30%를 지속적으로 유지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는 이 주식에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낮에는 저의 이 근로소득을 높이기 위해서, 저의 커리어 발전을 위해서, 저의 체력을 위해서 운동과 저는 일을 열심히 병행을 해가지고 부자가 됐을 때 저는 그 금액을 정말 누리고 살려고 준비를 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오늘도 또 다짐을 한번 해봅니다. 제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궁금하신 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